자, 이번 시간에는 자바에서 Arithmetic Expression, 수학적 표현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우선 숫자를 선언해야겠죠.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려면 int x는 10을 선언하고요. 우리가 계산을 한다고 했을 때 가장 기초적인 플러스, 마이너스, multiply, divide 이런 수학적 계산이 있을 텐데, 그 외에도 프로그램 언어에서는 자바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언어에서는 이런 나머지를 구하는 프로그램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자바도 그 중 하나고요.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실습을 통해서 조금 더 알아볼 텐데요. 자, 우리가 x는 10 나누기 10 더하기 2를 해볼까요? 이거는 뭐 당연히 12가 나올 것을 저희가 예상할 수 있겠죠. 예, 비슷하게 10 빼기 2를 하면은 8이 나올 겁니다. 10 나누기 2를 하면 5가 나오겠죠. 근데 10 나누기 3을 하면 어떤 값이 나올까요? 혹시 여러분은 3.3333을 예상하고 있나요? 하지만 자바에서는 3.333이 아니라 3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구하는 modular의 표현식을 쓰면은 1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슬래시는 몫을 구하는 계산 표현 방법이고요. 이 퍼센티지는 나머지를 구하는 계산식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학을 하는 것처럼 3.3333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이 숫자를 더블이라는 형변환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여전히 에러가 뜨고 있죠. 왜냐하면 이 결과가 int로 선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 결과값도 더블로 변경한 다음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3.333이 나왔죠. 자, 여기서 또 다른 수학적 표현 방법을 배워볼 텐데요. Increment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X 더하기 1을 하는 대신에 x 플러스 플러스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x는 x 더하기 1을 한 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이것과 같은 거고요. 마찬가지로 앞에 플러스 플러스를 붙여주셔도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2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두 개의 플러스를 앞에 붙이느냐 뒤에 붙이느냐에 따라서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저희는 y에 x 플러스 플러스 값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x는 얼마가 출력이 되고 y는 얼마 무슨 값이 출력이 될까요? Y도 2가 출력이 될까요? 아닙니다. 1이 출력이 되었죠. 자, 비슷한 방법으로 플러스 플러스를 x 앞에 놔둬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 같은 이 값이 출력이 될 거예요. 그렇죠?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X 플러스 플러스와 플러스 플러스 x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하면요. 이것은 x를 더하기를 끝낸 다음에 이 결과값을 y에 넣겠다는 의미고요. 반대로 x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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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가 뒤에 오면 x의 값을 y에 넣은 다음에 그 이후에 플러스 플러스를 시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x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결과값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덧셈을 할 때 x는 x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었었는데요. 이거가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한 법이 있습니다. Compound operator라고 부르는데요. X 플러스 1은 x 플러스 equal 1 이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조금 더 깔끔해 보이죠? 자, 2가 출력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비슷하게 x 마이너스 equal 혹은 나누기 나머지 모든 것에 대입할 수 있으니까요. 스스로 이거 나머지 것들을 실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오늘은 자바에서 수학적 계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